들려주고 싶어서 왔습니다. 저는 더로즈에서 일렉기타 보컬을 맡고 있는 김우성이고요. 제가 고른 첫 곡은 더 스크립트의 Break Even입니다. 일단 첫 곡으로 들으신 곡은 방금 말씀드렸듯이 더 스크립트의 Break Even이었습니다. 제가 첫 곡으로 이 곡을 고른 이유는 일단 오늘 주제를 제가 좀 짜와봤는데요. First, 처음, 시작, 그리고 뭔가 저희가 초심을 가다듬을 수 있는 그런 저만의 playlist를 이렇게 공유하게 됐습니다. 오늘부터 2주 동안 playlist를 여러분께 공유하게 됐는데 정말 한번 꼭 해보고 싶었던 거여서 저는 너무 사실 설레고 다음 주 것도 제가 팀을 좀 짜서 와서 여러분들께 좋은 음악 많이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지금부터 들려드릴 모든 노래는 뮤직앱 바이브에 들려주고 싶어서 김우성 playlist로 업데이트 되고요. 왼쪽 상단에 프로필 사진을 눌러서 playlist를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제가 직접 선곡한 노래를 쭉 틀어드릴게요. 두 번째 곡은 저의 첫 번째 미니 앨범의 첫 번째 인트로곡 Wolf입니다. 네, 저의 첫 번째 미니 앨범의 첫 번째 곡 Wolf였고요. 다음으로 바로 들려드릴 노래는 이번에 저희 더로즈 싱글에 두 곡이 수록이 되어 있었는데 그 중에 첫 번째 곡 캘리포니아라는 곡 들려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자기 홍보를 하는 타임을 잠깐 짧게 간략하게 가져봤고요. 이제부터는 다른 분들의 노래로 여러분들께 많은 설명과 그런 제 관심이 왜 여기에 이 곡들에 있었나, 그리고 이게 저희의 주제 theme, First라는 theme에 어떻게 어울리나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다음으로 들으실 곡은 Hollywood's Bleeding이라는 포스트 말론이라는 아티스트의 곡인데요. 이게 이번 제일 최근에 나온 포스트 말론 앨범 Hollywood's Bleeding에 있는 첫 번째 인트로 곡인데 제가 요즘 이 앨범에 진짜 빠져서 살아서 여러분들께 꼭 꼭 공유해드리고 싶었어요. 정말 이 앨범에 있는 노래는 다 좋아요. 제가 처음이에요, 그런 앨범이. 앨범을 아무리 사도 제가 안 듣는 노래 한두 개는 있었는데 포스트 말론의 이번 Hollywood's Bleeding이라는 앨범은 정말 모든 곡이 다 좋습니다. 그 중에서도 제가 제일 관심이 갔던 인트로곡 Hollywood's Bleeding 틀어드릴게요. 네, 너무 좋지 않나요? 목소리도 너무 좋으시고 음악 장르 스타일도 되게 다양하게 작업하신 앨범인 것 같아서 들을 거리가 많아서 좋습니다, 정말.
다음 곡, 제가 또 너무나 좋아하는 아티스트인데 레인이라는 아티스트의 Thick and Thin이라는 노래인데요. 이 곡도 제일 최근에 나온 레이니 앨범에서의 인트로 곡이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꼭 소개를 해주고 싶었고, 레이니는 밴드입니다. 밴드. 3인조 밴드고요. 살짝 백그라운드를 드리자면 레이니의 보컬 폴 클라인이라는 사람이 사실 모델을 하다가 가수로 이렇게 전향을 하게 된 케이스여서 되게 멋있어요. 남자가 봐도 멋있는 그런 남자. 레이니의 노래 들어볼게요. 네, 정말 그 inst 사운드가 너무 좋은 밴드인 것 같아요. 그 악기 톤들이나 신스 소리들이 항상 저를 조금 이렇게 자극하는 것 같아요. 이분들의 음악은. 자, 이제 다음 제가 선정한 곡이 있는데, 사실 뭐 전까지는 요즘에 제가 좋아하는 가수와 뭐 곡들로 이렇게 좀 넣었다면 다음번 좀 회상의 시간이긴 한데, 저한테는 제가 이제 27살이 되고 이제 2020년이 되면 제가 28살이 되는데, 제가 처음으로 어쿠스틱 기타를 치면서 노래를 한 게 14살쯤인 것 같아요. 제 기억으로 14살쯤인데 그때 이 곡을 듣고 나서 어쿠스틱 기타를 너무 치고 노래를 같이 부르고 싶어서 부모님한테 많이 쫄랐던 기억도 나고요. 그리고 이 곡으로 제가 처음으로 학교 장기자랑 대회를 나가게 되어서 제가 무대에서 처음 불렀던 곡이 되는 거죠, 어떻게 보면. 네, 정말 그때 감정만 생각해도 너무 떨리고 되게 긴장하고 뭘 하는지도 잘 몰랐었는데 그런 걸 좀 추억하고 회상하면서 그린데이의 Good Riddance 들려드릴게요. 제가 추천해드린 곡 잘 듣고 계신가요? 지금 듣고 계신 곡이 마음에 든다면 화면에 보이는 빈하트를 눌러주세요. 꾹꾹. 좋아요를 누른 노래는 뮤직의 바이브에 연동이 됩니다. 네, 아직도 그 커튼 뒤에서 저의 앞순서인 친구가 그 엄청 열심히 peanut butter jelly time, peanut butter 이런 무대를 하던 게 기억나고, 그 커튼 뒤에서 저는 세팅을 하고 앉아서 너무 긴장이 됐던 순간이 떠오르네요, 사실. 그런 김에 이제 제가 첫 번째로 K-팝 스타라는 프로그램에서 선보인 곡이 있어요. 제이슨 므라즈의 라이브 하이라는 곡인데 이 곡으로 인해서 제가 지금 여기 있다고 봐도 무관해서 꼭 여러분들께 들려드리고 싶네요. 라이브 하이 듣고 올게요. 이 노래가 저를 한국에 오게 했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이 자리에 있지 않나 싶습니다. 저는 사실 그때 K-팝 스타 나갔을 때 당시만 해도 이 곡 한 곡밖에 제대로 칠 줄 몰랐었기 때문에 이 곡을 했는데 다행히 어떻게 됐든 결과가 저는 되게 아주 만족스럽고 저는 지금 행복한 나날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나의 하나의 타임라인으로 가보다 보면 제가 이제 어느덧 거의 24, 5살이 돼서 처음 저의 작곡을 한 곡이 세상에 나오게 돼요. 좀 지금 제가 듣기에는 사실 부끄럽기도 하고 그렇지만 노래 자체는 너무 애착이 가는 노래인데, 옛날에 보시면은 소년 24라는 프로그램이 있었는데 거기에 마지막 앨범 타이틀곡인 유닛 옐로우의 욜로 들어보겠습니다. 들려주고 싶어서 저는 김우성입니다. <laughs> 네, 그쵸. <laughs> 제가 그래서 그렇게 데뷔도 전에 이제 작곡가로서 처음 이렇게 선보이게 된 곡이었고, 그 다음에 이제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면서 데뷔를 하고 나서 이제 저희 첫 솔로 앨범이 나오게 되는데요. 저희 첫 솔로 앨범에서 제가 혼자 작사 작곡한 타이틀곡 페이스 들려드리겠습니다. 네, 울프라는 앨범에 있었던 타이틀곡이고요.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페이스라는 곡은 사람을 얼굴로 보고 판단하지 말고 모두가 좋아하는 얼굴이 다를 수 있다는 걸 존중받아야 한다 라는 메시지를 좀 담아서 뮤직비디오를 보면 조금 더 이해가 쉬우실 겁니다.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제가 더로즈라는 밴드의 김우성이다 보니까 이 곡을 여러분들께 꼭꼭 들려주고 싶었는데, 제가 노래를 부르는 거는 뭐 14살 때부터 어쿠스틱 기타를 치면서 했지만 일렉 기타를 처음 친 건 12살 때였거든요. 근데 이제 12살 때 일렉 기타를 처음 치면서 저는 밴드에서 내가 기타를 치는 게 꿈이다 라는 생각을 한 1년 동안 잠시 했었어요. 노래는 그때 할 줄도 몰랐고, 그때 이 밴드의 이 기타리스트 AC/DC라는 밴드의 앵거스라는 기타리스트를 보면서 기타리스트의 꿈을 꿔오면서 지냈던 나날들이 지금 되게 추억이 새록새록한데, 그때 제가 처음 이제 일렉 기타로 친 노래 You Shook Me All Night Long AC/DC 거 들려드리겠습니다. 정말 좋죠. 정말 옛날 락밴드의 정석이었다고도 볼 수 있는데, 사실 제가 이 밴드를 영상 같은 거를 많이 찾아보면서 일렉 기타를 치고 싶다는 꿈을 꿨을 때 정말 너무 일렉 기타 가지고 싶어서 부모님은 이제 사줄 의향이 없었어요. 제가 의지가 없다고 분명히 또 하고 말 거라, 몇 개월 치다 말 거라 생각을 하셔서 안 사주고 계시던 와중인데, 제가 너무 절실한 나머지 집에 목검이 있었어요. 집에 그 목검에다가 제 신발에 있던 신발끈을 풀러서 목검에 묶어서 기타 스트랩처럼 만들고, 이런 A4 용지 이런 종이에다가 기타 fretboard라 그러죠. 이렇게 누를 수 있는 그런 나눠져 있는 그거 있잖아요. 목에. 그거를 그려가지고 붙여놨었던 기억. 그리고 그거를 매일같이 엄마하고 아빠한테 보여주면서 제가 쫄랐던, 메고 다녔어요. 그냥 집에 오면 일단 메고 있었어요. 너무 갖고 싶어서.
그래서 처음 받았던 이제 기타가 30만 원짜리 세트로 기타랑 앰프랑 책이 하나 같이 와요. 이렇게 코드 책과 악보 보는 책. 그렇게 기타를 시작했던 기억이 있는데, 네, 정말 절실했죠. 지금도 그 절실함을 생각하면서 열심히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그렇게 시작된 저의 뭔가 작은 꿈은 나중에 2017년도가 돼서 제가 25살이 되던 해에 더로즈라는 밴드로 이제 데뷔를 하게 돼요. 근데 그 첫 곡, 데뷔곡인 쏘리 바로 들려드리겠습니다. 이 곡이 저희가 이제 더로즈로 한 1년 정도 같이 연습하다가 많은 곡들을 써내고 있을 때쯤 나왔던 곡인데, 이 멜로디를 제가 이제 처음 듣자마자 저는 든 생각이 무조건 이거다 라고 생각이 들었었거든요. 그때 멤버들과 다 함께. 그래가지고 저희한테는 너무나 뜻깊고 이 곡으로 인해서 지금 저희가 이렇게 해외 투어도 할 수 있고 많은 한국에서도 팬분들이 생기지 않았나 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한테는 너무나 감사하고 항상 초심으로 돌아갈 수 있게 해주는 그런 곡인 것 같아요. 이 곡은 언제 어디서 무대를 해도 똑같은 기분이에요. 항상 그 처음 딱 그때 그 느낌. 네. 벌써 제가 골라온 곡이 이제 하나밖에 남지 않았는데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께 제 플레이리스트를 공유하면서 조금 더 제 자신을 보여준 것 같아서 많이 뭐라 그럴까요? 좀 부끄럽기도 하면서 그 와중에 좀 옛날 생각도 많이 나고 기분이 하여튼 좀 묘하고 좋네요. 이 날씨도 오늘 되게 좋은데 여러분들도 이 노래들을 들으면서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들은 모든 음악은 뮤직앱 바이브에 들려주고 싶어서 김우성 플레이리스트로 업데이트 되고요. 왼쪽 상단에 프로필 사진을 눌러서 플레이리스트를 확인해보세요. 웃음 웃음. 제가 이번에 올해 2019년도에 슈퍼밴드라는 프로그램에서 어떻게 모네라는 밴드가 결성이 돼서 저의 두 번째 밴드를 해보는 익스피리언스를 좀 가져봤는데, 또 모네라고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뭐 자이로 형이 있을 거고 홍이삭 씨, 그리고 벤지, 그리고 황민재, 이렇게 저까지 포함해서 5멤버로 구성된 밴드인데요. 방송에서 그렇게 결성이 되고 나서 너무나 헷갈리던 와중에 저희가 썼던 첫 번째 곡 가져가 들려드리겠습니다.